네, 전판 19가 17랭이었다고 하는데요. 사실 그 사람이 못하는 사람이 절대 아닙니다. 이 살인마 랭크가 낮다고 해서 이게 못하는 게 아닌 이유가 이게 어제도 같은 16랭이라 하더라도 이게 살인마든 생존자든 같은 16랭이라고 해도 이 살인마가 훨씬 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은 살인마는 어쨌든 4대1 싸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생존자에 비해서 한 판 한 판이 진짜 엄청나 혹독합니다. 그래서 그걸 견뎌낸 사람만이 랭크업을 하기 때문에 살인마 랭크가 낮더라도 되게 잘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아까 같은 경우도 저 솔직히 17랭이라는 것에 좀 놀랐습니다. 왜냐면 절대 못하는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확실히 살인마 같은 경우에는 랭크가 낮다고 해서 무조건 무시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물론 20랭 살인마의 경우에는 좀 이제 살인마들이 대부분 좀 처음 시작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그런 사람 잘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19랭부터는 솔직히 잘 모르겠더라고요. 왜냐면 19랭인데 너스콜링, 그러니까 간호사의 소명하고 타노토라고 불리는 그 사망 공포증 이 스킬 들고 온 살인마도 있었어요. 19랭인데 그걸 봤을 때 19랭까지는 이제 살인마들이 플레이 오랫동안 안 해서 이제 레벨이 낮아져 가지고 이렇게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오퍼링에 직처 있었죠. 실수로 그 아까 고무상자 그 애드온을 제가 파괴공작 세팅을 해버렸네요. 그냥 이렇게 된 거 갈고리 하나 부숴볼게요. 그냥. 뭐 얼마나 속도 빠르다는 거야. 되게 빠른데? 아니 이게 제가 실수로 애드온을 이거 공구상자 이거 애드온을 이거 갈고리 파괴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그냥 한번 어차피 이번 죽을 것 같은 거니까 한번 써봤습니다. 근데 확실히 빠르네요. 이게 공작원 스킬 그 3랭보다 빠른 것 같아요.
살인마 런구인가? 아, 런구네요, 살인마. 아, 진짜 개살벌했다. 지금 런구 스타일이 이렇게 다 발전기를 못 돌리게 하는 스타일입니다. 왜냐하면은 잡으려고 했으면은 이 픽을 끝까지 쫓아가던가 아니면 저를 쫓아갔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은 일단 발전기 이제 루인이었기 때문에 일단 발전 최대한 런구 고유치를 일으켜서 발전기 돌릴 타이밍을 좀 늦추는 스타일입니다. 근데 이게 효과가 되게 좋아요. 왜냐면 이렇게 치료하다 보면은 발전기를 돌릴 시간이 안 납니다, 진짜. 그나마 지금 루인이 없기 때문에 저렇게 발전기 돌아가는 거지, 이제 루인까지 있으면은 이거 발전기가 자, 두세 명 죽을 나갈 때까지 발전기가 하나 돌아가면 다행이에요. 그러니까 루인 들고 런구가 진짜 이런 식으로 시간 끄기로 이렇게 게임 플레이하면은 진짜 이거 쉽게 깨기 되게 힘듭니다. 지금은 그냥 루인이 없으니까 비벼볼만 합니다. 아니, 비읍이 3개 연속 나오니까 이게 발음이 안 되네요. 비벼볼만 하다. 루인 없으니까 그나마 좀 다행이죠. 그 얘기하자마자 터뜨렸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가 맵 끝쪽이기 때문에 살인마 유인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아, 지금 딴 생각하다가 공무상자 날렸죠. 어차피 다 써야 되긴 했는데, 다 딴 생각하다가 공무상자 날렸네요. 다 써버렸네요, 그냥. 내부도 떨어진 거 모르고. 저기 앞에 상자 하나 있으니까 상자 하나 까고 갈게요. 환생시킬 거라 아이템은 없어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좀 뭔가 아깝죠. 이렇게 날려버리면. 저도 생각 못하고 날렸어요. 확실히 좀 게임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 스킬 체크 실패율이 그나마 좀 줄어들었어요. 예, 이왕 하는 거 해골도 까고요.
판자 빠졌니? 아니구나. 혹시 모르니까 이쪽에 있을게요. 보통 살인마가 창틀 넘어서 이렇게 잡으러 오지 않으니까 그냥 창틀로 나갔다가 나중에 저 판자 내리면서 시간 좀 끌려고요. 아, 내가 루인 없는데, 아, 발전기가 또 돌아갔다. 다행이다. 아, 루인이 없는데 그 발전기가 안 돌아가나 이렇게 말하려고 그랬는데 누가 바로 돌렸네요. 살인마 이쪽으로 오겠죠, 분명. 런구 자체가 나 좀 플레이하기가 좀 까다로운 살인마여서 좀 이렇게 초보들이 접근하기가 쉽지 않죠. 게다가 런구 같은 경우에 또 소위 말해 런구 고유출혈을 일으키는 능력의 경우에는 4방 5방 때려야 생존자들이 엎어지고, 그냥 걸어서 평타 때리는 경우에도 쉽지가 않은 게 런구가 다른 생존자들에 비해서 좀 이동 속도가 느립니다, 많이. 그래서 이제 런구 상대로 좀 이렇게 제가 뺑뺑이 돌거나 좀 도망치기가 좀 쉽더라고요. 런구는 그나마. 해그는 함정 때문에 좀 어디다 나올지 모르니까 좀 걱정이 되죠. 런구의 기본 이동 속도가 다른 생존자들에 비해, 다른 살인마에 비해서 되게 느리기 때문에 런구 플레이하기가 되게 힘들 겁니다. 아, 공무상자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후레쉬다. 발전기 한번 찾을게요. 아, 치료해줄까요? 아, 치료 다 했구나. 미안해요. 아니, 안 들려가지고. 이게 소리는 들렸는데 클로댓이다 보니까 제가 잘 못 봤어요. 여기 하나 발전기, 이 주위에 발전기 하나가 있는데 이쪽으로 오냐, 필. 아, 런구 같은 경우에는 이게 두세 명 붙어있는 게 안 좋죠. 이게 따다닥 해가지고 런구 고유 능력으로 이제 딱 따다닥 하면은 진짜 두세 명 때리는 거 순식간입니다. 발전기 여기 있네. 아, 여기 출입구 어디야 도대체? 아, 보통 오늘 여기, 아, 창틀 여기만 있었네. 예, 이거 터트리면 이거 일나니까 최대한 그냥 이렇게 돌릴게요. 터트리면 진짜 일나서. 아닌가? 한번 이렇게 돌려볼까? 예, 지금 좀 나았네요.
괜히 들고 있다가 복면 당할 수 있으니까 후레쉬 놓고 갈게요. 살인마가 살려주려다가 저 후레쉬 보고 저 잡으러 올 수도 있어요. 아, 출입관데 한 군데 어디였더라? 일단 저 출입문 따고, 아니, 저 친구 구하러 가야 되겠다. 살인마 한 방 있으면 뭐 그냥 나가야 되는 건데, 그래도 구하러 가봐야죠. 제가 가까이 있었는데. 아마도 살인마 이거 지금 캠핑 중인데? 야, 캠핑이다. 야, 캠핑이다. 캠핑이 안 된다, 안 된다. 살인마 캠핑 중이에요. 안 돼, 안 돼, 안 돼, 저거. 아니, 제가 웬만하면 제가 어떻게 구해보려고 그랬는데, 살인마가 너무 캠핑을 하고 있어서, 그러니까 차라리 저 생존자 주위를 돌고 있으면은 제가 어떻게 한번 이게 몰래 가서 비벼볼 텐데, 지금 저거는 그냥 살인마가 대놓고 지키고 있는 거라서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 이렇게 출구 여긴가? 아, 큰일 났다. 길 모르는, 길 헷갈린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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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다. 아, 다행히 런구 한 방 없는데요. 아, 잡히긴 왜 저기가 있다고 또 맞았지? 야, 어쨌든, 왜 안 와? 아, 지금 저 친구가 지금 맞은 거였구나. 아, 치료됐고, 빨리빨리 나갑시다, 그냥. 치료됐으니까. 예. 3픽만 좀 안타깝게 됐네요. 예, 구하려고 그랬는데, 살인마가 너무 앞에서 캠핑하고 있는 바람에, 되게 제가 구할 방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또 살인마가 저 한 방 있는 줄 알고 그냥 못 가고 거였는데, 아니, 어차피 캠핑을 하면은, 살인마 캠핑하면 진짜 구하기가 힘들긴 해요. 구해도 걸려있던 사람만 적치면은 답이었기 때문에. 아따, 이 랭크 그냥 왜 이렇게 랭크가 잘 오르냐. 아까 제가 48만에서 시작했는데 벌써 16만을 벌었어요. 예, 이벤트가 이래서 좋습니다.